안녕하세요. 금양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동학개미TV 안산개미고요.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4시 56분이에요. 여러분들. 맞죠? 장 끝났죠? 오늘 상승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잖아요. 오늘. 괜찮네요. 오늘 흐름은 나쁘지 않았다. 요렇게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지금 현재 이 가게 대상 뭐 그런 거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기장 공장 늦춰진다 뭐 이런 게 걸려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그 급등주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오라고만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입니다. 자, 12월 30일 추천드려서 오늘 매도했습니다. 3일 보유했고요. 8%의 수익률 만들어냈다라고 보면 되겠죠. 매수가, 목표가, 사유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GST도 매도가 나갔는데요. 4%의 수익률을 얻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대보마그네틱 어제 이제 매도가 나갔죠. 여기 보시면 10시 6분에 매수를 해서요. 12시 4분에 팔았습니다. 밥 먹기 전에 맛있게 5%의 수익률 챙기고 매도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30일 날 말씀드렸고 그 다음 날인 뭐예요? 1월 2일 날 뭐예요? 그 상한가 가버렸습니다. 자, 이거 운으로 하나 맞춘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지 않다. 여기 보시면 삼청당제약 22일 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 23일이죠. 상한가 갔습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죠. SOS랩 12월 24일 날 추천드렸고 그 다음날 팔았는데 이틀 만에 10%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아, 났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시라고. 마음의 AI 이틀 했는데 6% 맞죠? 자, 그리고 덱스트 8% 났잖아. 그리고 이거 전부 다 뭐예요? 이 세 종목. 아니, 두 종목 뭐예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잖아요. 이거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잖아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단타 쳤잖아요. 단타. 단타를 해도 수익이 3%, 2%가 그냥 나옵니다. 자, DS 단석 어때요? 그러면 단타 안 치면 해야 됩니까? 이틀 갖고 있으니까 7% 나잖아요. 신성델타 테크 어때요? 아, 이틀 갖고 있으니까 12% 납니까? 안 납니까? 아니, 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뭐예요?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니까. 자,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원하신다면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라고요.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1월에 올라갈 수 있는 20%에서 30% 갈 종목 땡땡땡땡 이거 알려드린다. 연락 주시라고. 여기 보시면은 상한가 잡았습니까? 안 잡았습니까? 아, 잡아드렸잖아. 여러분들이 안 봐서 그렇지. 조회수가 34회잖아. 잘 찍어드려도 간다 했잖아요. 간다 간다 숑 간다 했는데 상한가 가버렸잖아. 다음날에. 맞죠? 이거 장 끝나고 찍었나? 아니죠. 장중에 찍었잖아요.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 잘하고 있다. 그러면 1월에도 상한가 갈 종목 잡을까 못 잡을까? 잡겠지. 그거 궁금하다라고 하면 땡땡땡땡 이거라니까. 이거 잡으라니까. 010-8298-776에 오라고만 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금양 얘기해 봅시다. 자, 금양입니다. 금양은 두 가지의 악재가 있잖아요. 뭡니까? 아니 무슨 가계 대상 해가지고 무슨 회계 부정 뭐 이런 얘기 나왔었고, 첫 번째 그 조세일보인지 조세호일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조세일보에서 뭐 이런 소리 해가지고 주가 폭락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아, 금양 공장 늦게 짓는다 해가지고 내려갔잖아요. 그런데 이 공장을 늦게 짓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돈입니다. 돈. 돈을 제때 주지 않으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도 이 회사가 유상증자를 해서 돈이 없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돈 잘 납품하겠죠. 그리고 길어봐야 5월 31일입니다. 맞죠? 4월 말에 완공을 하고 5월 달에 잔금을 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회사가 뭐예요? 만공만 된다면 기장에 공장만 만공이 되면 왜 어떻습니까? 아니 납품할 때가 있다고요. 납품할 때가 없으면 여기 사기꾼들이고 미친놈들인 거죠. 그런데 여기 한번 2170 보라고. 이거 나노테크 에너지라고 돼 있잖아요. 4월 30일 들어간다고. 공장 만공하고 만들겠네요. 맞죠? 그러면 821억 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아니, 들어갈 거라고요. 들어가면 돈을 받겠죠. 여러분들 맞죠? 공급계약 이거 뻥으로 쳤을까요? 이거 뻥으로 쳤으면은 상장 폐지 사유입니다. 뻥으로 안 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보라고 여러분들. 또 투자 판단 관련 주요사항 피라임 모터스 787억 원 2026년부터 들어갑니다. 왜냐? 아니, 공장이 늦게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잡았겠죠. 맞죠? 자, 그리고 12월 11일 날 ESS 4695입니다. 4695 1375억 원 사우디아라비아 들어갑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맞죠? 여기 들어간다고요. 이 정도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벌써 3건이잖아. 3건이면 공급계약이 뻥튀기가 아니라고. 물론 이 회사가 우리를 하나를 속이긴 했지. 뭐 몽골 강산 몽골 광산 이거 수익 난다 해놓고 알아보니까 뭐예요? 알고 보니까 뻥이었어. 뻥. 거짓말이었어. 적자잖아. 적자 나왔잖아. 그런데 그 이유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아니, 리튬의 가격이 폭락했잖아요. 폭락. 재고가 마이너스로 잡힌다니까. 그런데 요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 나옵니까? 아니, 중국 상무부에서 뭐라고 합니까? 리튬 이거 뭐예요? 중국 상무부에서 이 리튬 수출을 하지 마라. 오늘 이 이야기 나왔다고요. 한번 보자고. 여기 보면 중국의 리튬 배터리잖아요. 제조기술 수출 규제 검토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뭔 소리야 이게? 리튬을 수출하지 말라고, 보내지 말라고 이 얘기입니다. 자, 리튬을 안 보내면 왜 될까요? 그럼 몽골 광산에서 뽑는 요 리튬 어때요? 쓰이겠어요? 안 쓰겠어요? 쓰이겠잖아. 맞잖아요. 쓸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금양이 뭐예요? 리튬까지도 만약에 좀 몽골 광산에서 정말 리튬이 나왔어. 그러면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것까지도 판매할 수 있다면 중국 상무부에서 리튬 수출 금지. 그러면 리튬을 퍼올 데가 없어. 그러면 미국이라든지 유럽 리튬이 필요한 2차전지 기업들 뭐예요? 금양에서 파는 몽골 광산의 리튬 팔릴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앞으로는 2차전지 종목들이 좋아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금양이 확실하게 가기 위해서는 올해 뭐가 필요하냐? 추가 수주가 필요해요. 추가 수주. 그런데 벌써 올해 4분기에 뭐예요? 4분기라고 합시다. 4분기에 계약건이 3건이 나왔어. 그러면 올해 뭐예요? 플러스 알파 또다시 3건에서 6건 뭐 이 정도 나와준다라고 하면 기장공장, 배터리 공장만 완공이 되면 납품할 곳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도 납품을 하면서 뭐예요? 회사가 조금씩 좋아지면 영업을 하겠죠. 영업을 해서 납품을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저기서 이 배터리를 사는 것은 뭐예요? 아니, 기술력이 있으니까 사는 거겠죠. 엉터리로 만들었는데 누가 삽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그러면 앞으로 금양이 수주만 나와주고 공장만 잘 돌아간다면 이 종목 안 올라갈 이유가 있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 가계 대상 뭐 100억 뭐 이렇게 나왔고, 자, 공장 늦게 짓는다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주가 박살났을 때 지금부터 모아본다면 만약에 앞으로 금양이 좋아진다면 올해 우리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꿈의 가격으로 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제가 생각할 때는 금양에 대해서는 저는 보유가 맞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좀 팍팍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섭섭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것 좀 보내세요. 숫자 5번 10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이런 거를 준다는데 이렇게 잘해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아, 추천주를 줘도 추천 사유까지 알려주는 데가 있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유튜브로 다음날 상한가 가는 걸 알려주는 데가 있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자, 그리고 뭐예요? 역시나 마찬가지. 유튜브에서 다음날 상한가 갈 종목을 찍어주는 사람 몇이나 있을까 생각해 보시라고. 없다고. 근데 이거를 뭐예요? 소통하기가, 유튜브는 뭐예요? 실시간이 아니잖아. 그래서 소통하기 어렵다고요. 그래서 이 문자 보내라는 거예요. 이거 보낸 사람한테만 주겠다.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2025년도에는 부자가 되셔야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아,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나가니까 참고하시고요. 마칩니다. 감사합니다.